안녕하세요. 우리가 사는 스마트 시티? 이 똑똑한 도시를 가능하게 만드는 그 보이지 않는 힘? 바로 무선 기술에 대해 혹시 궁금해 본 적 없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이야기는 바로 그 중심에 있는 기술, Wi-SUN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수백만 개, 아니 수천만 개가 넘는 스마트 계량기가 있다고 쳐요. 이게 어떻게 단 한 번의 오류도 없이 동시에 전력망이랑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을까요? 와, 생각만 해도 복잡하죠. 바로 이 엄청난 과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오늘 그 비밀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스마트 그리드라는 거대한 시스템의 성공은요, 안정적인 무선 통신에 모든 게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초창기 기술들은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벽에 가로막히고 말았죠. 그때 대표적으로 쓰이던 기술이 바로 Zigbee라는 건데요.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 Zigbee가 한계가 좀 명확했어요. 일단 통신거리가 100m도 채 안 될 때가 많았고 속도도 좀 답답했죠. 근데 진짜 큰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건물 하나만 있어도 신호가 뚝 끊기는 음영 지역이 생기기 일쑤였고요. 또 데이터를 릴레이처럼 착착착 전달해주는 Mesh routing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안정적이지가 않았던 거예요. 중간에 연결이 끊겨버리면 그냥 끝인 거죠. 그러니까 상황이 딱 정리된 거죠. 더 멀리, 더 빨리, 그리고 제발 좀 끊기지 않는 안정적인 네트워크. 시장은 바로 이런 새로운 기술을 애타게 찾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이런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혜성처럼 등장한 기술이 있습니다. 네, 바로 오늘의 주인공 Wi-SUN이죠. Wi-SUN은요, 처음부터 Zigbee의 그 골치 아픈 문제들을 딱 겨냥해서 만들어진 말 그대로 해결사 같은 기술이었습니다. Wi-SUN, full name은 Wireless Smart Utility Network인데요. 이름에서부터 딱 감이 오죠. 유틸리티 네트워크, 그러니까 스마트그리드 같은 대규모 공공시설망을 위한 무선 기술이라는 뜻이에요. 저전력으로 아주 멀리까지 통신하는 게 핵심이고요. IEEE 802.15.4g라는 국제 표준을 기반으로 아주 탄탄하게 설계됐습니다. 좋아요. 그럼 이 Wi-SUN이라는 기술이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강력한 성능을 낼 수 있는지 그 속을 한번 살짝 들여다볼까요? Wi-SUN은 크게 세 개의 층으로 이루어진 구조, 그러니까 프로토콜 stack을 가지고 있어요. 맨 아래 1층, 물리계층에서는 데이터를 아주 튼튼하게 포장해서 보내고요. 그 위 2층, 데이터링크 계층에서는 그 유명한 multi-hop을 지원합니다. 이게 뭐냐면 신호가 약해지면 옆에 있는 다른 기기를 징검다리 삼아서 통신을 이어가는 거예요. 똑똑하죠?
그리고 맨 위 3층 네트워크 계층에서는 6LowPAN이라는 표준을 써요. 이건 아주 작은 기기들도 인터넷에 연결될 수 있도록 인터넷 주소 IPv6를 아주 효율적으로 압축해서 쓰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뜰살뜰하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Wi-SUN의 통신 거리가 무려 1km에 달한다는 사실. 100m도 겨우 가던 Zigbee랑은 정말 차원이 다르죠. 어느 정도냐면 도시블록 10개 정도는 그냥 가뿐하게 뛰어넘어서 통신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엄청나죠?
속도는 또 어떻고요? 이것도 완전히 압도적입니다. Zigbee가 최대 250kbps 정도인데 Wi-SUN은 최대 1mbps까지 나와요. 4배나 빠른 거죠. 이 속도 차이가 뭘 의미하냐면요. 단순히 전기 얼마나 썼네 하는 데이터만 보내는 수준을 넘어서 실시간으로 전력망을 막 제어하고 훨씬 더 복잡한 정보를 주고받는 게 가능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Wi-SUN의 진짜 핵심, 가장 중요한 특징을 꼽으라면 바로 이 보장된 Mesh routing입니다. 보장된다는 말이 붙었잖아요. 이게 뭐냐면 아까 말한 그 징검다리 통신 있죠? 그 경로 중에 하나가 딱 막혀도 Wi-SUN이 알아서 똑똑하게 다른 길을 찾아서 어떻게든 목적지까지 데이터를 전달해준다는 거예요. 절대 통신이 끊길 일이 없는 엄청난 안정성을 자랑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두 선수를 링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Wi-SUN 대 Zigbee, 과연 스펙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정면으로 한번 비교해보죠. 이 표를 보시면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 속도, Wi-SUN이 1mbps로 4배 빠르고요. 거리, 최대 1000m 대 100m. 이건 뭐 비교가 민망할 수준이죠. 물론 Zigbee도 구조가 단순하고 비용이 저렴하다는 장점은 있어요. 하지만 스마트그리드 같은 중요한 인프라에 쓰기엔 간섭에 너무 취약하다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 겁니다. 반면에 Wi-SUN은 바로 그 multi-hop과 고속 전송 능력으로 안정성을 꽉 잡고 있는 거고요.
정리해볼까요? 한마디로 Wi-SUN은 장거리, 고속, 안정성 이 세 박자를 모두 갖춘 대규모 네트워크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에 가깝습니다. 반면에 Zigbee는 짧은 거리, 낮은 속도, 장애물에 약한 모습. 그러니까 가정집처럼 작은 규모에서는 쓸만할지 몰라도 도시 전체를 커버해야 하는 스마트 그리드에서는 솔직히 역부족이었던 거죠. 승부는 명확해 보입니다.
자, 그럼 이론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엄청난 기술이 과연 실제 우리 세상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Wi-SUN이 진짜로 빛을 발하고 있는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Wi-SUN은 이미 우리 생활 아주 가까운 곳에서 활약하고 있어요. 매달 검침원 아저씨가 방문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전기 사용량을 체크하는 거, 바로 그 원격 검침 인프라 AMI의 핵심이 Wi-SUN이고요. 가스 계량기도 마찬가지예요.
또 밤이 되면 알아서 켜지는 똑똑한 도시의 가로등, 실시간으로 교통 흐름을 제어하는 신호등 시스템까지. 이 모든 게 바로 Wi-SUN 덕분에 가능해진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Wi-SUN은 도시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촘촘하고 안정적으로 연결해주는 그야말로 스마트 시티의 신경망 같은 기술이라는 거죠. 진정한 스마트 시티를 만들려면 이런 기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세상이 점점 더 촘촘하게 연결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Wi-SUN 다음은 또 무엇일까요? 앞으로 기술이 해결해야 할 더 거대한 통신 문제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